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CU 백종원 12찬, GS 11찬.
네. 그리고 이게 가격 차이는 900원이 나요.
네, 근데 11찬인데 900원 더 비싸고, 이 12찬인데 900원 더 쌉니다.
예. 일단 밥 크기 한번 볼까? 밥 크기는 아까 함유량을 봤는데 16%씩 거의 비슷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 원형이냐 아니면은 뭐 네모냐.
일단 음식을 먹기 전에 구성품을 봐야 돼. GS는 이 일회용 나무젓가락 네모난 걸 줘요. 이 CU 백종원은 동그란 거, 약간 고급스러운 동그란 이 나무젓가락을 줍니다.
아, 이거에 좀 깎는 거에 효과를 좀 봤네요. 예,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일단은 자, 반찬 한번 봅시다. 이거 CU 백종원 도시락에 계란말이.
아, 파들이 들어갔는데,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네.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말이. 정말 뭐 계란, 그냥 뭐 계란. 요거는
먹어봐. 네, 먹어.
야채가 안 씹히지? 있는데 이게?
<laughs> 개인적으로 계란말이 이게 어떤 느낌이면은 초밥 위에 계란말이 초밥 보면은 계란만 들어갔기 때문에 식감이 더 딱 감싸거든?
그래?
이거는 괜히 데코한다고 양파, 이 파가 들어가서 씹히지도 않는데 별로 식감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난 똑같아.
넌 어때? 똑같네.
똑같아 그냥.
밥 한번 먹고.
그냥 인스턴트 계란 맛입니다. 뭘 <laughs> 무슨 차이가 있다고?
도시락의 대표는 김치 아닙니까? 김치 한번 먹어볼까요?
둘 다 볶음김치지?
볶음면. 이거 기분 탓인가?
왜?
골목 식당을 자주 챙겨봐서 그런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니, CU 백종원 볶음김치는 걸쭉해.
더 짜, 좀.
약간 묵은지 느낌. GS는 약간 상큼한 느낌.
덜 볶은 느낌이야. 이건 약간 조금 오래 볶은 느낌이고, 맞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또 중복되는 반찬.
너비아니 있네. 야, 너비아니 일단 비교해봐.
너비아니.
와, 이제.
아, 이제 여기서 이제 900원의 차이가 나오네. 아, 너비아니.
와, 이거 너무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 튀김 뭐 만두 이런 거 있잖아. 짜잘하게. 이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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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12찬.
큼직큼직하게 있어요.
매콤 제육도 있고 불고기도 있고. 여기는 고기류가 이제 여기밖에 없어.
너비아니 한 입씩 먹어보자. 밥에서 먹어야지.
난 너비아니만 일단 먹어볼게.
반쪽 남겨라. 나 먹어야 되니까.
너비아니 뭐. 아, 이게 너비아니 확실히 다르겠다. 여기 봐봐.
먹어봐. 나 이거 안 먹어도 알 것 같은데?
안에 고기를 봐봐, 여기.
안 먹어도 알 것 같아. 좀 다 먹고 이거.
너비아니 압승이야, 압승. 너비아니 비교가 안 돼요. 지금 우리가 계란, 김치, 너비아니 3개 먹었잖아. 지금까지는 너비아니 때문에 일단 뭐 압승이야, GS가.
일단 이거 너무 압승이야, 이거. 내가 생각해.
4,900원. 하지만
나트륨이 2배 들어있어.
나트륨 좀 많아요. 그 말은 더 맛있다.
아니, 이거는 아까 보니까 황포튀김인가?
그 뭐야, 먹어봐봐. 보자, 뭔데 이게? 아까 오뎅 뭐 튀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신기하다. 아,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보다. 여기 소스가 있네. 잠깐만, 소스까지 쳐서 11찬이야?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아, 이 소스까지 쳐서 그럼 10찬으로 봐야 되네. 에이, 10찬. 이 소스 맛있다.
자, 그러면 우리 고기가 이제 겹치지가 않으니까
이것도 동그랑땡 같은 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인스턴트 동그랑땡.
먹어보자.
딱 인스턴트 동그랑땡.
명절날 남아가지고 이제 3달 동안 냉동실에 받고 재워서 먹는 그 맛. 여기 이제 불고기가 있으니까 불고기 한번 먹어보자.
뭐야, 너무 맛있어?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네. 야채랑 고기랑 양념이. 오, 맛있네.
<laughs> 제육 먹어볼게, 제육.
제육 보자. 와, 제육 소스도 이 맛. 맛있네. 제육 맛있네.
야, 여기 하이라이트. 만두 한번 먹어.
탕수만두. 뭐 이거는 사실
아, 이거는 좀 화가 나는데?
그냥
아니야, 만두 기대해서 먹었는데 불구하고 별로야.
사실 만두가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냥 밥만 먹으면 입 심심하니까 식감 채우는 정도. 백종원은 튀김 종류 두 개 있습니다. 치킨 튀김인 것 같은데. 약간 케이준 치킨 같은 거.
소스 없나? 소스가 없네. 중요한 거는.
이런 거 먹으면 돼. 볶음김치. 튀김 종류라고 넣어놓은 게 맛이 보면 거의 비슷해. 뭔지 알지? 인스턴트들 반죽 그냥 넣어서 밀가루 반죽. 이거는 조금 기대를 해볼게요. 돈가스.
메인이다, 이거.
돈가스. 사실 너비아니, 이 GS의 너비아니가 있다면 우리 백종원의 돈가스로 한번 승부를.
해보자. 근데 소스가 또 없어.
이게 문제예요. 아, 소스가 좀 아쉽네요.
소스가 없네.
아, 소스 있었으면 돈가스 맛있었겠다. 여기 마지막 남은 고기가 있어요. 이건 진짜.
잠깐만, 나 먹고 나서 얘기해.
차라리 그 큰 거, 엄청 싼 거 진주햄 있잖아. 그거를 그냥 조금 잘라서 넣지. 있잖아.
이거는 기존에 있는 소세지를 한 게 아니라 소세지 맛 향 나는 그냥 고기를 만든 느낌이야. 그냥 소세지를 가져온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좀, 이건 백 선생님, 이건 너무 별로입니다. 아, 여기 고기 하나 있네.
뭐야?
그래, 백종원이 한 방 있어. 아, 이게 메인이네.
이게 메인일 수도 있어.
요리가 들어가 있네. 자, 먹어볼게요.
잠깐, 나도 한번 먹어볼게.
매콤하고, 좀 매콤하네, 이건. 여기에 너무 정성을 쏟았다. 근데 여기서 조금 빼고 딴 데 조금 더 써도 되는데.
약간 요번 월드컵 독일전 느낌이야. 너무 실망했는데 여기서 한 방 역전이다 이거. 와, 맛있는데 이거?
맛은 있는데, 이거 조금, 이거 이만큼 양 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다 케어는 못해.
인정.
이건 너비아니 그냥 아직도 다 져. 그리고 여긴 제육이랑 불고기였잖아. 너무 셌어. 일단 뭐 메인 정도는 됐고, 나머지 이제,
밑반찬. 콩나물이랑 파래가 있고 애호박.
애호박.
밑반찬 하나씩 먹어봐.
아니, 파래 맛있다. 파래 약간 단데 맛있어.
와, 나는 밑반찬 맛있는데? 이거 먹어자.
오케이. 일단 감자 맞지 이거? 무같이 생겼는데? 우리 나물에 들어가는 그거. 이거 뭐 괜찮아 이거. 근데 나물 약간 저염이다. 저염. 다이어트 하는 사람. 아, 그래서 나트륨 차이 나는구나. 소금기가 별로 없네. 웰빙으로는 뭐 괜찮네. 오뎅 마지막. 아, 일단 뭐 저희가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이것저것 맛봤는데 결론은 둘 다 먹었습니다. <laughs> 나는 확실히 GS 900원 더 주고 그냥 GS 이거 진수성찬 11찬 먹고 근데 이 배가 안 찬다. 이게 어쩔 수 없는 편의점 도시락은 이 헛배 도는 게 있어. 뭔가 먹은 것 같지가 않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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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배가 안 부르고. 그래서 그냥 돈 조금 더 보태서 근처에 맛있는 국밥이나 밥을 드시는 게 더 낫겠다.
CU 백종원 선생님 4,000원짜리 밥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왜 그러냐면은 편의점에 가는 이유는 빨리 싼 걸 먹기 위해서요. 가격대별로 정말 가격 제일 저렴하고 풍부하게 담겨져 있어요. 물론 맛은 좀 아쉽습니다. 여기가 더 맛있고 한 이유는 나트륨이 2배가 섞여 있기 때문에 2배가 더 많았습니다. 근데 건강상으로 봤을 때도 가격상으로 봤을 때도 이게 더 좋아요. 자, 4,000원하고 4,900원이죠. 저는 그러면 그 900원은 라면을 사 먹을 수 있어요.
900원으로 라면을 사 먹을 수 있네.
라면을 사 먹을 수 있잖아. 이거는 이 충분히.
와, 그럼 나트륨은 일단 동급 되겠네.
그렇게 따지면 또 비슷해요.
나트륨은. 와, 근데 라면, 아, 이거는 신의 한 수다. 와, 그렇게 치면 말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
그러면 좀 이제 고민하겠지 너도.
그러면 달라지겠다.
진짜 물론 맛은 진짜 이게 더
딱 이것만 봤을 때는 900원 더 비싸지만 이거. GS.
900원 이상의 향연이었어요. 진짜. 친구 돌잔치 갔는데 맛없는 뷔페집에 나오는 너비아니나 이런 느낌.
난 그런 데보다 맛은 더 있었던 것 같아.
아 진짜?
오.
그냥 선택은 여러분의 몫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어떤 도시락을 먹던 간에 장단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도 한 3대1 정도로 GS가 맨시티 정도 되지 않나. 약간 이제 토트넘 정도.
그렇게 따지면 저는 CU 편의점이 GS보다 집에서도 가까워요.
네.
편의점 직원도 여기가 더 이뻐요. 어떡해요? 난 여기.
예. 첫 번째라서 또 뭐 편하게 해봤는데 앞으로 좀 재밌는 리뷰, 솔직한 리뷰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 댓글로 좀 많이 써주세요. 아, 이런 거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
그렇지.
예. <clears throat> 저희가 솔직하게 가겠습니다.